어느 고을에 최진사라는 부잣집 양반이 있었다. 최진사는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부인에게 쥐어잡혀 살았는데 이 부인의 투기심이 엄청나서 최진사는 고을에서 알아주는 부자이지만 친구들은 열어두고 있는 첩을 하나도 두지 못하였고 혼인 후엔 기생집 출입조차 한 번을 못하며 지내왔다. 그도 그럴 것이 젊어서 너무도 가난하던 최진사가 부잣집 세도가인 부인의 집안 덕분에 이렇게 큰 부자가 된 것이라 항상 부인의 기세에 눌려 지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다. 집안의 젊은 여종들도 부인이 최진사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놔서 최진사가 여종들에게 아무리 수작을 부려도 넘어오지를 않았다. 그래도 시집을 못 가 노처녀가 된 사몰이라는 여종을 어르고 달래며 때가 되면 첩으로 삼겠다는 약속까지 하면서 마침내 마음을 얻어 부인의 눈을 피해서 몰래몰래 잠자리를 가졌다. 그런데 1년 뒤 최진사의 부인이 갑자기 병석에 누워 한 달을 시름시름 앓더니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린 것이었다. 그리 되자 사몰이는 생각하였다.
이제 무서워하던 안방마님이 없으니 대감마님이 날 첩으로 들이겠지.
그런데 오히려 그때부터 최진사는 사머리를 멀리하기 시작하였다. 두어 달 지난 후 자식들을 모으더니 내게 부인은 너희 어머니뿐이다. 부인을 다시 들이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였다. 그 후 최진사는 한풀이 하듯 기생집을 매일같이 다니기 시작하더니 얼마 후에 그토록 원하던 첩까지 들이게 되었다. 최진사가 새로 부인을 들이지 않는다고 한 것은 전처를 못 잊어서가 아니라 새로 부인을 들이면 그 부인도 투기심이 많을지 모르니 부인을 들여도 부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여색을 즐기려고 한 꼼수인 것이었다. 그런데 이렇게 들인 첩이 사머리가 아닌 최진사가 이전부터 눈떡 들여온 집안의 가장 젊고 예쁜 여종이었다. 최진사는 사머리를 첩으로 들이겠다는 약속을 지킬 생각이 없는 것이었다. 이제 최진사는 새로 들인 첩의 방에서 밤낮 없이 기거하며 매일같이 한풀이 하듯 잠자리에 운우지정을 나누었다. 최진사는 사머리와 달콤했던 옛일은 감쪽같이 잊어버리고 사머리를 찬밥 대접하는 것은 물론이고 무시와 구박을 대놓고 시작하였다. 몇 달 후 최진사는 두 번째 첩을 들였는데 역시나 사머리는 아니었다.
어느 날 저녁 늦게 최진사는 사머리를 불러 싸늘한 말투로 내일 아침 일찍 조상님 산소에 벌초하러 가려 하니 새벽밥을 직접 준비하거라 라고 집안의 어린 막내 요정이나 하는 일을 하라 시키더니 곧바로 새로 들인 첩의 방으로 쌩하니 들어가 버렸다. 그리 되니 사머리는 잠도 얼마 못 자고 새벽이 되어 일어나 아침상을 준비하였다. 그리고 최진사가 첩과 함께 있는 방문 앞에서 준비한 아침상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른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최진사와 첩이 잠자리 운우지정을 나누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다. 그런데 한참을 지나도 이 잠자리가 끝나지 않고 계속되는 것이었다. 그러니 그 사이에 식어버린 아침상을 몇 번이나 다시 해오느라 사머리는 녹초가 되어버렸다. 새벽이 아니 동이 한참 튼 아침이 되어서야 최진사는 벌초하러 간다며 일어났는데 사머리가 애써 차려 올린 아침상을 거들도 보지도 않고 첩을 대동하고 바로 길을 떠나려 하는 것이었다. 때마침 아침부터 마당 한가운데서 사랑을 나누고 있는 수탉과 암탉 한 쌍까지 보게 되자 사머리는 최진사를 향해 참아왔던 분노가 한 번에 터져버려서
너희들도 아침부터 조상님 벌초하러 가려고 새벽부터 힘들게 내가 가져다 준 머위도 먹지 않고 아침 대바람부터 이러고 있는 것이냐?
라고 최진사를 원망스럽게 바라보며 닭들을 쫓아내듯 소리를 질렀다. 그러자 깜짝 놀란 닭들이 도망치듯 날아올라 어이없게도 최진사를 덮치고 크게 넘어지더니 일어나질 못하였다. 그날 이후 최진사는 자리를 보존하고 누워있게 되었는데 부인이 세상을 떠난 후 나이든 자신의 몸도 생각하지 않고 매일을 밤낮 없이 기생들과 첩들로 무리해서 기운을 쓴 것인지 최진사는 다시는 기운을 차리지 못하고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한다.